이제 엠버를 향한 악플 중에 눈에 띄는 점이 있는데 가슴에 굉장히 집중된 그런 악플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거 왜 이런 반응을 보일까요?
아, 일단은 여자라면 무릇 나를 즐겁게 한 가슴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잘 보여야 하는데 너는 왜 보이지 않니? 그 상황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걸그룹으로 먹고 살면서
음.
어,
음, 가슴을 내보이지 않다니.
근데 보여주면 또 보여준다고 난리잖아요.
음.
사실 영상에 나온 악플들은 약과거든요. 엠버 씨한테 그동안에 쏟아졌던 악플을 보면 사람들이 너는 언제 여자처럼 할 거야?
음. 음.
라고 계속 물어본다고.
음.
음.
저는 여자고 여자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모습으로 살 수 있다.
그렇죠.
이제 이런 질문 그만해 달라라고 올렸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냥
네.
너는 언제쯤 여자처럼 하고 다닐래?
음.
그게 도대체 전형적인 여자의 모습은 어, 무엇이며 그 기준을 누가 정할 <laughs> 것인가가 되게 애매한 건데.
음.
실제로 그 영상에서도 엠버 씨한테 다리도 길고 그런데 뭐 예쁜 다리, 긴 다리 있으니까 머리도 길게 하면 훨씬 더 예쁠 텐데 이런 식의 댓글도
음.
어,
있는데 그걸 반박하기 위해서 영상에서 많은 말을 하지 않고
Thin legs and long hair make her look feminine and innocent. Hey, Brian. So you have long legs and long hair. Do you have any advice for me?
Three things.
그것만큼 다양한 외모를 다 가지고 있고 네가 나한테 그런 식의 조언 같아 보이는 악플을 다는 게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죠.
네. 근데 참 오지랖 넓어. 그 얘기하는 게 막 머리를 좀 길러봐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뻐지겠어요. 뭐 이렇게 써놔.
음, 음.
근데 예.
근데 그게 다, 다 자기 피해의식을 그런 방식으로 표출하는 거예요.
음.
내 자신의 자존감이 너무 낮은 사람들이 너 머리 좀 기르고 하면 예쁠 것 같아 하면서 다른 사람의 외모를 계속 지적하면서 자기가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런 외모 지적을 하는 동안에는 음. 내가 권력적으로 우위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가끔 얄미운 친구들이 야, 너는 가슴만 하면 딱
그래.
음.
괜찮겠다 딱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얘기 진짜 어.
음.
친한 친구가 그럽니까?
네, 친한 친구들이 그렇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이게 아직 몰라.
음.
이게 얼마나 신뢰되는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
난 좋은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래? 난 별론데?
어.
근데 약간
착하다. 전 나한테 이러면 야 너나 해. 너나 해. 네가 더 급해 보여. 그냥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냥 그대로 돌려주거든요.
<laughs> 네가 더 급해 보여.
어우 너 엄청 급해 보여 지금 얼굴도 그렇고 막 야 너 방송 연예인들 얼굴 요만해. 여기 턱 깎아야지 턱 쳐야지 너 왜 안 치고 있어. 이런 얘기를 그대로 얘기해줘야 돼요. 너 턱 쳐. 너 여기 턱 이만해 너 이렇게 해서 어 얘기를 해줘야지.
급해 보여.